성전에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전은 성전 중심 신앙생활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성전 개념으로 교회를 건물로 보면 안 되지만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바로 그것이 성전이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바로 교회입니다. 시편 84편 10절에 보면 시인이 얼마나 성전을 사랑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서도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어떤 일로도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행복할 수 있다. 잠시 환각 상태에 빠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인생에 철이 들려고 하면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기 인생을 한 번에 펼쳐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마지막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이 철이 듭니다. 아무리 배우고 똑똑해도 그걸 보지 못하면 철이 들 수가 없습니다. 나이 7, 80 됐는데 뭐 돈 자랑하는 사람도 있어요. 야, 참 어떻게 저렇게 철이 없을까? 조금 지나면은 눈에 보이지도 않을 건데. 하나님은 성전에서 풍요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또 삶의 의미를 주시고 영생을 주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우리 심령 성전에 평안의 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구원받은 성도는요, 뭐니 뭐니 해도 마음밭이 좋아야 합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움집해도 마음밭이 좋지 못하면은 좋은 교회도 아니지만은 내 인생과 내 가정에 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 심령의 각자의 성전이 좋아야 합니다. 시편 133편 1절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성도는, 복받은 성도들은요, 교회 생활을 잘 하는 겁니다. 크게 일곱 영, 일곱 별을 붙들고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많아서 그런지 교회가 뭔 줄도 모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를 감찰하시는 것. 말씀이 있는 곳, 찬송이 있는 곳, 봉사와 헌신이 있는 곳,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이 있는 곳이 성전인 것입니다. 그것에서 다 살피신다는 겁니다. 교회 생활을 잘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육체를 갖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영이시기 때문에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늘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더 좋은 교회, 완벽한 교회를 찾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찾아도 이 세상에 그런 교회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제가 아는 교수님 아들은 저기 수원 근처에 계시는데 저기 서울에 뭐 무슨 뭐 온전한 누리교회인가 그 뭐 한다고 청년들, 내가 참 속으로 참 못하는 짓인가. 그거 가면 자꾸 그 자기 믿음이 확 올라가는가. 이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로. 그 나중에 교회도 안 나간다 하길래 내가 참 한 소리를 한 적이 있어요. 불완전한 인간이 들어오는 것이 교회입니다. 내가 천사도 아닌데 천사를 어디 가서 만날 수 있습니까? 내가 완벽한 사람이 아닌데 완벽한 사람을 이 세상에 어디에서 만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놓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은요, 교회를 알아요. 다른 사람 말할 필요 없이 자기 자신을 놓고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면 교회가 무엇인가를 압니다. 바울이 인생에 철이 들어서 외친 말씀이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어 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주님 십자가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요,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더니 돈 받고 들여보내는 것도 아니고 회원 가입제에서 들여보내는 것도 아니고, 교회는 거지들도 마음대로 와요. 커트라인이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온갖 잡다한 사람들이 다 들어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묶어서 인내하며 살도록 하시는 것은 그 속에서 우리 자신을 다듬어 나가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시편 111편 1절에 내가 여호와께 피하거늘 너희가 내 영혼 더러 새같이 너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쩌민고 했습니다. 다윗의 친구들은 다윗이 삶의 위기를 만났을 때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각해 준다는 마음으로 권하기를 새같이 산으로 빨리 도망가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 믿는 성도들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삶의 위기를 만났을 때 한마디 정상적인 말을 던져줄 수 있는 사람. 우리가 뭐 새는 아니잖아요. 그 새는 급하면은 산으로 도망가지만 성도들은 인생에 급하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성전에 계신 하나님. 그 성도가요, 급하다고요 산으로 도망가면은요, 잘못하면은요, 그 총 들고 있는 사냥꾼을 만날 수 있어요. 성전에 계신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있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피난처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실 줄로 믿습니다.